안녕하세요, 직진입니다. 신의탑 3부 136화 리뷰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화는 리뷰할 내용이 크게는 없습니다. 첫 번째, 유한성 도원 야스라차는 암흑세계 안쪽에서 안락하게 휴식을 취하고 있습니다. 이럴 때 암흑세계는 개꿀이네요. 야스라차 같은 경우는 시한부 묘생인 것 마냥 언급이 됐었는데 어떤 역할을 하게 될지 기대가 됩니다. 적의 적은 아군이라는 말이 어울리는 장면입니다. 야스라차의 삶을 간단히 정리하자면 거의 하나밖에 없는 친구인 댕댕이 로포비아 가주에게 이용당하고 버려지자 자신의 나름의 방법으로 가주를 연맥이려고 했지만 실패하고 로포비아의 성을 받고 자하드군으로 들어가 군단장을 하면서 가주와 연을 끊은 채 살아가려 했지만 날뛰는 야마 일행을 발견 후 자신은 야마가 군단 근처로 오지 않게끔 하려 했지만 끝끝내 야마가 가주와 맞닥뜨리는 상황이 일어나고 그로 인해 자신이 야마가 죽었다는 거짓 보고를 한 셈이 드러나게 되므로 야스라차는 가주와 척을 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 연출됨. 그래서 어쩔 수 없이 큰 악감정이 없는 야마와 손을 잡고 가주를 한방 먹이려다 별 소득 없이 부유선을 타고 워프함 정도로 요약 가능합니다. 두 번째, 야전사령관 로포비아 로바돈은 뒤에 나무 같은 걸 달고 있는데 창지기 랭크로 보이네요. 근데 체계가 헷갈리는 게 기린이 최상위 조련장이었는데 조련사는 조련장의 위인지 아래인지 구분이 잘 안됩니다. 함선의 조련장이 죽어있다는 걸 확인할 때의 모습을 보면 조련장은 아래급 인물처럼 언급하는 느낌인데 혹시나 더 높은 위치일지도 모르겠네요. 어감은 조련장이 높아 보이지만 실제로는 다른 듯해 보입니다. 로포비아의 군 체계가 야전 사령관이 있고 그 밑이 군단으로 이루어진 것을 보면 로포비아군의 군단장도 지파장보다 한 급 아래이거나 지파장급의 인물들로 구성이 되어 있을 거라는 것을 예상 가능합니다. 사령관은 기린과 동급 그 이상의 직위를 가지고 있어 보입니다. 우리나라의 자격증에 비교해서 본다고 치면 예를 들어 기능사, 산업기사, 기능장, 기술사인데 조련자와 조련장은 각각 기술사와 기능장의 느낌이 듭니다. 다섯 번째, 카데데의 고모가 로라하고 사촌이 자하드 공주라면 로라는 로바돈의 딸이고 로라의 전인은 리레알과 시리알이 되겠네요. 로바돈이 초직계 자손이라는 게 밝혀짐으로 기린보다는 강하다는 게 확실해지네요. 초직계 자녀가 나와서 하는 말인데 예전에 로포비아의 초직계 자녀가 나왔던 씬은 숨겨진 어원 스토리 때였습니다. 이때 여덟 번째 아들이라고 말한 오드아이 코브라를 다루던 자가 초직계 자손이었죠. 현재 오드아이 코브라가 방치된 채 찢겨져 죽은 지금 그 여덟 번째 아들도 죽었을 가능성이 보입니다. 예전 페르세우스가 말한 전시의 가주의 공석을 메울 수 있는 두 명이 로바돈을 제외한 나머지 초직계 자녀라는 점도 새삼스레 알 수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나 막상 구수장이 도착하자 그 두 명은 누군지도 모른 채 기린만 구수장과 대화를 나눴습니다. 즉 가주의 공석은 어찌저찌 메꾸나 가주와 직접 맞닥뜨려 싸우는 건 여전히 불가능한 차이라는 점입니다. 여튼 적어도 지파장들이 범접할 수 없는 차이가 있다고 말한 두 명과 로바돈은 동급이라는 것인데 그렇다 치면 야만의 전력과 로바돈이 정면 승부를 벌이는 게 밸런스가 얼추 맞긴 합니다. 1대1로는 거의 못 이긴다고 봐야 하고요. 로라에 대해서는 그냥 보이는 대로 해석하자면 로바돈의 독단적인 행동이 들어있고 그 행동을 컨트롤하기 위해 로라를 인질로 삼은 것으로 보입니다. 로바돈은 가주의 급소를 노린다고 합니다. 현재 가주를 중심으로 똘똘 뭉쳐있는 포비더 가문의 급소라고 칭할 만한 것이 존재할지가 의문이네요. 그냥 가주를 직접 타격한다라기보다는 포비더 가문의 모함을 야전군 본대로 급습하는 느낌일 듯 싶습니다. 이번 화의 제목이 로포비아 렌인 만큼 렌이 나타나서 밤 앞에서 깝치기 시작합니다. 신해어를 다루는 렌이다 보니 신해어와 비슷한 괴물급인 리바이어던과 붉은 바리, 푸른 바리의 기운을 대략적으로 느끼는 듯합니다. 맹수를 보면 쫄 수밖에 없죠. 제발 진행되었으면 하는 전개 내용은 로포비아 렌의 죽음입니다. 렌의 존재가 사실 더 살아있을 만한 이유가 딱히 없기 때문입니다. 렌이 죽음으로 친위대가 밤을 목표로 규정하고 움직이는 그림이 그나마 재밌어지는 지름길로 보이네요. 이상 리뷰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